자유한국당 인천시당의 당대표 등이 참가한 가운데 필승대회를 열고 사즉생의 각오로 지방선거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영업자를 중심으로 바닥 민심을 끌어모으겠다는 각오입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자유한국당 지방선거 출마자와 지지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필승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중진 의원들은 남북정상회담이 유리한 환경을 조성해 줄 것이라며 지지자들과 출마자들을 독려했습니다.
이렇게 남북관계로 이렇게 혼란스러우면 반드시 자유한국당이 이겼습니다. 이천 년 김대중 방북대화 그랬고 이천칠 년 노무현 방북대화 그랬습니다.
자유한국당 인천시당은 단단한 각오로 역전을 노려야 한다며 사즉생과 제이의 인천 상륙작전을 전면에 내걸었습니다. 또 유정복 시장을 중심으로 뭉쳐야 어려운 여건을 돌파할 수 있다며 단결을 주문했습니다.
솔직히 저는 마지막 위대한 반전의 카드로 유정복 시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 가정이 흥하려면은 그 가장이 잘해야 됩니다.
홍준표 대표는 이번 선거의 향배가 칠백만 자영업자에 달려있고 숨은 민심은 여론조사와 다르다며 마지막까지 뛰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여론조사 발표하는데 거기에 매몰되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밑바닥을 훑어달라는 겁니다.
자유한국당은 정부 여당의 드루킹 특검 수용을 촉구하고 근로시간 단축과 최저임금 인상 등의 경제정책을 비판했습니다. 한편 이날 필승 결의대회가 열린 남동체육관 주변에선 민중당 당원들이 홍준표 대표의 빨갱이 발언과 관련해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